주아튜브.
어린이 여러분 안녕! 저는 라라 언니예요. 주아야 놀자!
자, 안녕. 전 주아예요. 우리 같이 놀아봐요.
와! 오늘은 뭐하고 놀까요? 우리 햄버거 가게 놀이 할까요?
네.
와! 박수! <laughs> 짠! 햄버거, 달님이의 햄버거 가게. 주아 이거 알아요?
네.
언니는 잘 몰라요. <laughs> 한번 볼까요? 오늘은 햄버거를 만들려면 손님이랑 점원이랑 고객이 필요한데, 음, 어떤 햄버거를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?
어머니?
보자. 타워버거, 하프버거, 치킨 샌드위치, 치킨 윙, 그리고 음료수까지 만들 수 있나 봐요.
타워버거, 하프버거, 치킨 샌드위치, 치킨이.
와, 맛있겠다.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호비예요. 배가 너무 고파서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. 안녕하세요. 햄버거 하나 주세요.
네.
어떤 거 있어요?
먼저 타워버거, 하프버거, 샌드, 치킨 샌드위치, 치킨 윙이 있어요.
우와. 오.
어떤 거 먹을래요?
어, 저는 배가 엄청 많이 고프니까 음, 하프버거 세트 먹을래요.
네.
얼마나 기다려야 돼요? 배고파.
십 분 기다리면 돼요.
<laughs> 빨리 주세요. 우와!
하프버거 나왔고,
감자튀김도 나와요?
네.
콜라도 나와요?
아니요.
그럼 뭐 나와요?
음료수도 나와요.
우와, 빨리 먹고 싶다.
어, 여기에 뭐가 껴있네. 그렇지. 그렇지. 음, 여기 있다.
우와, 그게 감자튀김 만드는 거예요?
네.
맛있겠다.
<laughs> 하하하, 이게 뭐야.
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지?
<laughs>
<laughs> 자,
우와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<laughs> 맛없어.
<laughs> 호비 거 줘야지.
알았어. 조금만 기다려봐. 어, 어. 아, 좀,
호비 음료수도 줘.
알았어. 좀만 기다려봐.
알겠어.
음료수, 하하. 음료수. 어디, 음료수 뚜껑 찾았다. 어, 여기다 음료수를 넣어야 돼. 어.
우와, 진짜 음료수다. 나 많이 줄 거야? 알겠어, 고마워. 우와, 진짜 나온다.
뚜껑. 짠. 아!
우와, 맛있는 햄버거 세트 완성됐다. 박수! 아, 맞다. 돈을 내고 가야 돼요. 얼마를 줘야 되죠?
계산기, 음, 이천 원.
이천 원? 엄청 싸다. 정말 이천 원이야? 여기 있습니다.
고맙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
많이 파세요. <laughs> 그럼 이번에는 라라 언니가 햄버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주문은 주아가 해줄 거예요. 맞죠?
네.
그럼 시작! 어서 오세요.
예. 저는 치킨 윙 세트 하나만 주세요. 망망!
치킨윙 세트요? 조금만 기다리세요. 빨리 만들어줄게요.
네.
치킨윙 세트는 이렇게 반죽을 먼저 해야 돼요.
짠, 개, 이, 이.
반죽을 치킨,
아니, 거르는 연습을 해야 돼.
어? <laughs>
<laughs>
이렇게 넣고
네. 이, 나는 아직 아가요. 그래서 돈을 내기가 힘들어.
꾹 눌러주면
이, 걸어서
치킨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.
왔다. 자, 응, 안 돼요.
뚜껑을 닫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줬어. 많이 막아.
와, 여기다가 뚜껑을 넣어야.
주아, 돈 내야지, 이제. 음,
네.
오천 원이에요.
오천 원.
네.
<laughs> 이렇게 열면 되지. 나도 잘 안 열어지. 음, 한 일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, 사, 사천 원.
우와, 주아 돈 많다.
마지막으로, 아, 오천 원. 오천 원이에요.
우와, 고맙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멍멍이랑 나눠 먹으세요.
나도 거는 연습을 했으니까 먹어야지.
<laughs> 먹어. 응. 멍멍이. 응.
히히, 맛있다. 음료수 먹었으니까 치킨도 한번 먹어볼까?
<laughs>
치킨이 없어졌다.
다 먹었다.
없어졌.
없어졌다.
히히, 나 또 먹어야지.
또 먹어.
짭짭. 아, 아. 하하하하.
<laughs> 보여줘. 치킨윙 먹은 거 보여줘. 맛있대요. <laughs>
이, 하하하.
친구들 여러분, 오늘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주아는 어땠어요? 재밌었어요?
네!
그럼 우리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!